안녕하세요. 다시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찾아주신 것은 매우 중요하고 의미 있는 일입니다. 암이라는 주제는 누구에게나 두렵고 불안하게 다가오지만 바로 이러한 정보들이 여러분의 건강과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다루는 내용은 모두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기 위해 준비된 것들이며 오늘은 특히 응급실에서 우연히 발견되는 암이라는 주제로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혹시 주변에서 큰 병원에서나 받아야 할 것 같은 건강검진을 미뤘다가 뜻밖의 심각한 암이 발견된 사례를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사실 이런 이야기는 생각보다 자주 일어납니다. 어떤 사람은 복통이나 두통 같은 평범한 증상으로 응급실을 찾았다가 큰 암을 발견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응급실에서 암이 발견된다는 것은 대부분 우연처럼 다가옵니다. 가벼운 증상 때문에 병원을 찾았지만 예기치 않게 큰 병이 발견되는 경우들이 많죠. 복통을 호소한 환자가 단순한 장애 문제라고 생각했지만 검사를 해보니 대장암이거나 췌장암이 발견되는 사례는 무수히 많습니다. 특히 췌장암은 뒤늦게 발견되는 것으로 유명한 암입니다. 췌장은 신체의 깊은 곳에 위치해 있어 증상이 잘 드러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췌장암으로 병원을 찾았을 때는 이미 병이 상당히 진행된 상태인 경우가 많습니다. 두통, 구토 같은 흔한 증상도 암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단순히 뇌출혈이나 뇌경색일 것이라고 생각하고 병원을 찾았던 환자가 뇌암을 진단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처럼 증상이 가벼운 것처럼 보일수록 암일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죠. 특히 토혈이나 혈변과 같은 증상은 많은 사람들이 단순한 위장 문제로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위암이 진행된 상태에서 나타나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한편 대장암은 초기 증상이 거의 없지만 장의 팽만감이나 체중 감소, 배변 습관 변화 등을 주의 깊게 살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건강검진을 통해 암을 발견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고 있습니다. 특히 대장암은 식습관과도 큰 연관이 있는데 붉은 육류나 가공육을 많이 섭취하는 사람들이 위험이 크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췌장암은 특히 진단이 늦게 이루어지는 암 중 하나입니다. 환자가 체중 감소나 복통을 느끼기 시작하면 이미 진행된 상태인 경우가 많습니다. 췌장은 신체의 깊은 곳에 위치해 있으며 이 때문에 통증이나 다른 증상이 뒤늦게 나타나죠. 췌장암이 발견되면 빠르게 치료해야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병이 많이 진행된 후에야 알게 됩니다. 최근 몇 년간 건강검진의 발달로 초기 발견이 늘어나고 있지만 여전히 응급 상황에서 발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암 치료에서 중요한 것은 조기 발견입니다. 그러나 치료 후에도 방심해서는 안 됩니다. 암 치료 후에도 재발을 막기 위해 생활 습관을 개선하고 면역 치료와 같은 수비적인 방법도 병행해야 합니다. 수술이나 항암 치료만으로 암을 완전히 없앨 수 없기 때문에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암을 조기에 발견하지 못해 생명을 잃지만 정기적인 검진과 생활 습관의 개선으로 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건강은 일상에서 지켜야 하며 작은 변화들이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암은 누구에게나 두려운 질병이지만 이를 예방하고 조기에 발견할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다룬 모든 정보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주의가 바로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생각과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